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새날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우리에게 주님의 사랑을 충만히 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으로만 평강을 얻을 수 있고 주님의 사랑으로만 위로와 안식을 얻을 수 있으며 주님의 사랑으로만 지혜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사오니 하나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의 그 사랑의 말씀으로 임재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우리를 다스려 주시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20장 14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0장 14절 한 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0장 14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간음하지 말라. 아멘. 십계명의 말씀을 깊이 묵상해서 담지 않으면 사실 그야말로 율법과 계명일 뿐입니다. 거의 나와는 상관없는 말씀이 되어버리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보통은 살인하거나 간음하거나 도둑질하거나 그렇게 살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함께 나눴던 살인하지 말라라는 계명과 같이 이 말씀은 굉장히 우리와 밀접한 연관이 있는 말씀들이고 가장 본질과 중심을 다루는 말씀들입니다. 오늘 말씀 역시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과 마찬가지로 여타의 설명이 전혀 없고 단순하고 명백하게 지켜야 될 말씀만 전하고 있습니다. 이 역시 단순한 윤리도덕이 아니라 생각할 여지 없이 지켜야 될 중요하고 엄중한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잠언에 보면 간음에 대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인과 간음하는 자는 무지한 자라. 이것을 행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망하게 하며 상함과 능욕을 받고 부끄러움을 씻을 수 없게 되나니 라고 말씀을 합니다. 또 히브리서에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든 사람은 결혼을 귀히 여기고 침소를 더럽히지 않게 하라. 음행하는 자들과 간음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라. 대체 간음이 무슨 죄이길래 잠언 말씀대로 자기 영혼을 망하게 하게 되고 또 히브리서 말씀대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는 죄인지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왜 간음하게 되는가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다시 말하면 왜 잘못된 사랑을 하게 되는가? 그 이유는 사랑이 무엇인지 잘 모르기 때문이고 또 히브리서 말씀대로 귀히 여길 줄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청년들과 청소년들을 지도할 때 보니 혼전 순결이나 음란의 문제 이전에 아이들이 너무나 쉽게 사귀고 쉽게 헤어지는 일들을 반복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요즘 아이들이 그냥 쉽게 만나고 쉽게 헤어지고 또 사귀고 또 헤어지고 하는 일들을 너무 정말 쉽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이 사랑에 대한 말씀을 나눈 적이 있습니다. 혼전 순결을 지키지 못하는 문제나 음란한 것을 보고 듣는 문제뿐만 아니라 쉽게 만나고 헤어지는 일은 자기 자신이 사랑을 왜곡되게 경험하는 일이기 때문에 영혼 깊은 곳에 심각한 문제를 야기하게 됩니다. 그리고 연애하고 결혼하는 일은 히브리서 말씀대로 귀히 여겨야 될 일이고 하나님을, 사랑이신 하나님을 온 존재로 경험하고 알아가는 귀하고 귀한 일임을 아이들에게 함께 나눈 적이 있습니다. 아이들이 이제 이 사랑하는 것이 얼마나 귀하고 소중하고 정말 중요한 일인지를 알게 되니까 연애와 결혼을 함부로 대하거나 대충 대하거나 쉽게 사귀고 헤어지고 하지 않고 정말 기도하고 소중히 대하고 준비하고 행하는 것들을 보았습니다. 우리도 만약 값싸고 귀히 여기는 소중한 무언가가 있다면 절대 그것을 함부로 다루거나 대충 다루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사랑이 얼마나 소중하고 귀하고 가치 있고 중요한 것인지 정말 안다면 절대 사랑을 함부로 다룰 리 없게 됩니다. 간음하게 되는 원인이, 가장 중요한 원인이 여기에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사랑이 무엇인지 먼저 말씀으로 명확히 확인해야 합니다. 요한일서에 분명하게 말씀을 합니다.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사랑은 그저 인간이 가진 어떤 감정의 차원, 남녀가 교제하는 정도의 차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랑이십니다. 또한 요한복음 17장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그러니 사랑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는 요한일서 말씀과 하나님을 아는 것이 영생이라는 요한복음 말씀을 같이 연결해 보면 사랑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알 길이 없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니 영생을 얻지 못하게 됩니다. 이처럼 사랑하는 일은 영생, 다시 말해 나의 구원 문제와 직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간음, 왜곡된 사랑을 한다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고 느끼고 경험하는 것보다 훨씬 더 심각한 문제를 초래하게 됩니다. 실제로 간음은 가정이 파괴되게 하는 심각한 범죄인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런데 왜 가정이 파괴되게 되는가? 가정은 부부 사이도 부모와 자녀 사이도 사랑을 통해 세워지고 유지되게 마련인데 그 사랑을 왜곡시키고 깨뜨리는 것이 간음이니 가정이 깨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앞서 살펴보았듯이 사랑은 단순히 계약이나 약속, 서약 이런 정도의 차원이 아닙니다. 그러니 간음은 단순히 가정과 관계를 깨고 사회의 기본 틀을 파괴하는 그런 정도의 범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랑이십니다. 그러니 단순하게 생각만 해봐도 간음은 이 사랑이신 하나님을 더럽히고 파괴하는 심각한 범죄입니다. 또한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이 말씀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그 중심에는 우리도 사랑이신 하나님과 같이 사랑으로 지음받았다는 의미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실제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창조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사랑은 짝사랑도 대상이 있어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대상은 자기와 동등한 존재이어야 사랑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자기의 형상대로 우리를 창조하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존재의 본질은 사랑이신 하나님의 형상이 그대로 담겨 있는 사랑입니다. 그런데 간음은 이 사랑을 왜곡시키고 깨뜨리는 것이기 때문에 나 자신을, 나의 형상 자체를 스스로 파괴하는 심각한 범죄입니다. 이처럼 간음은 겨우 몸과 마음이 상처받는 정도가 아니라 본질이 사랑으로 이루어진 우리 인간, 즉 나 자신과 이웃을 다 파괴시켜버리는 죄이기 때문에 잠언에 영혼을 망하게 하는 것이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또한 사랑이신 하나님을 욕되게 하고 그 본질을 깨뜨려버리는 것이기 때문에 히브리서 말씀대로 하나님이 심판하시지 않을 수 없는 겁니다. 사실 간음하는 것 자체로 이미 심판을 자초한 것이죠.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간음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우상숭배를 말씀하실 때마다 간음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없이 살겠다고 선언하는 대표적인 현상, 그렇게 영혼을 망하게 하고 스스로 심판을 자초하는 일이 바로 우상숭배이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으로 호세아 4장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내 백성이 나무에게 묻고 그 막대기는 그들에게 고하나니 이는 그들이 음란한 마음에 미혹되어 하나님을 버리고 음행하였음이니라. 이처럼 하나님을 버리고 이방신, 우상을 섬기는 행위를 간음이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단지 부적절한 관계를 가지는 것만 간음이 아닙니다. 앞서 살펴보았던 우상을 섬기지 말라는 말씀과 동일한 말씀이 오늘 간음하지 말라는 계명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야말로 질투하시며 다른 어떤 것에도 우리를 빼앗기지 않으시고 우리를 지키시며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도 온전히 사랑하라는 두 번째 계명이 우리 실제 삶에 구체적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이 간음하지 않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사람을 온전히 사랑하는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앞서 우상을 섬기지 말라는 계명을 살필 때 나누었던 것처럼 우상은 나를 위해, 자기 자신을 위해 만든 모든 것이 다 우상입니다. 단지 어떤 형상에 절하는 것만 우상숭배가 아닙니다. 우리 마음 중심이 하나님을 벗어나 나 자신을 위해 만드는 모든 것이 우상입니다. 그러니 당연히 간음이 우상숭배와 직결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간음은 상대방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해 다른 사람을 이용하고 또 관계도 이용하는 것이고 소중한 사랑을 생각하거나 지키려고 하지 않고 오직 모든 것을 나 중심으로만 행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 맥락 속에서 예수님께서 이 간음에 대해 해주신 말씀을 다시 들을 필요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5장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예수님의 이 말씀은 물론 겉으로 드러난 행위만 아니라 마음 중심으로부터 죄를 짓지 않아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말씀은 행위만 아니라 마음 중심으로부터 온전히 사람을 사랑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십계명을 요약해 주시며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사랑은 나를 위해 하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이죠.
나를 위해 하는 것은 우상숭배라고 말씀했고 그것은 곧 간음과 같다고 그랬는데 사랑은 나를 위해 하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는 것이죠. 나를 위해 하는 것과 똑같이 남을 대하는 그것이 사랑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 이 말씀은 나를 위해 모든 것을 이용하고 조정하며 필요를 채우려고 하는 우리 이기적인 본심을 잘 아시는 주님께서 그 방향을 반대로 나 자신이 아니라 이웃을 향하도록 하는 것이 곧 사랑이다. 그것이 정말 사랑이다라고 깨우쳐 주신 놀라운 말씀입니다. 여전히 나만을 위해 살아간다면 그것이 곧 우상숭배고 그것이 곧 간음하는 것인 것처럼 자신의 영혼을 망하게 하며 하나님의 심판을 자초하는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 오늘 이 계명 앞에서도 하나님께, 사랑이신 하나님께 우리가 은혜와 사랑을 구하지 않을래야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 사랑이 없다라고 성경이 말씀했기 때문입니다. 사랑은 하나님께 있다라고 성경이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정말 이 사랑을 귀히 여기고 온전히 행하며 나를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며 살려면 사랑이신 하나님께 그 사랑을 구하고 받지 않으면 불가능하다라는 말씀입니다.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는 이 말씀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얼마나 받았고 하나님이 얼마나 나를 사랑해 주고 계신지를 내가 깊이 깨달아 알지 않으면 나를 사랑할 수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 안 만큼만 내가 나 자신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나를 사랑하는 만큼 이웃을 사랑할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생명을 버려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온전한 사랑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사랑을 얼만큼 깨닫고 누리느냐에 우리의 사랑이 달려 있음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이 내게 물밀듯이 밀려와 가득 나를 채우고도 남음이 있게 해달라고 저와 여러분이 간구하고 주 앞에 설 수 있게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정말 나 자신과 같이 이웃을 사랑할 수 있도록 주께서 오늘도 내게 은혜와 사랑으로 역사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정과 자녀들과 일터와 모든 삶에 정말 차고 넘치게 채워지며 역사하기 때문에 나는 그저 다른 이웃들만 사랑하면 되는 가장 축복된 삶을 살아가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래서 사랑함으로 사랑이신 하나님을 더 깊고 풍성히 알아가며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우리 삶 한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시는 귀한 은총 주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마땅히 하나님과 사람을 사랑하며 살아가야 함을 알고 있지만, 그렇게 해야 삶이 기쁘고 행복하고 만족이 있음을 알고 있지만, 하나님 또다시 나를 위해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오늘도 우리를 주 앞에 부르시고 말씀으로 깨우치시고 또 주님의 사랑을 부으시는 줄 믿사오니, 하나님 오늘 이 하루도 주님의 사랑이 우리 가정과 자녀와 일터와 우리의 걸음걸음마다 나타나 보여지고 경험되고 깨달아 알아지고 누려질 수 있도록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본질적으로 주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다 내어주시고 사랑하신 그 사랑이 날마다 새롭게 깨달아 알아지고 깊게 경험되고 풍성히 경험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마음과 영혼을 주장하시고 성령으로 깨우치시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렇게 날마다 순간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와 우리 마음과 영혼에 하나님의 사랑이 정말 폭포수처럼 부은 바 되기에 나는 그저 이웃을 사랑하고 남편과 아내를 사랑하고 자녀들을 사랑하고 교우들을 사랑하고 내게 만나게 하신 이들을 사랑하기만 하면 되는 그런 가장 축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오늘도 우리 삶을 지키시고 주의 사랑을 부으시고 주의 사랑으로 온전케 하시는 은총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친히 사랑의 왕이 되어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독생자 예수를 아낌없이 내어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 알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부르시고 붙드시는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시고 역사하심이 여기 머리 숙여 주님의 사랑을 더욱 깊이 경험하여 내게 주신 사람들을 사랑하며 살아가기로 소원하고 결단하는 여기 모인 모든 주의 성도들과 사랑의빛교회 모든 교우들과 이 나라 이민족과 이 귀한 복음을 오늘도 세계 만방에 전하시는 선교사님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